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태민 경제티비입니다. 십이월 십이일 목요일 시장 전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이버 카페에서 하태민 남다른 주식투자의 길 들어오시면요, 제가 만든 자료들 있으니까 투자에 많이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필요한 정보들을요, 이렇게 여러분께 알려드립니다. 텔레그램에서 하태민 한칸 띄고 경제티비 검색에 들어오시면, 네, 제가 이런 필요한 정보들, 투자에 필요한 정보들, 어, 다 이렇게 알려드립니다. 근데 다 이걸 보니까 또 열받네요. 자, 금투세는 폐지됐고, 이건 참, 이거 폐지하려고 우리 투자자들 정말 고함을 질렀는데요. 그 다음에 주주환원 확대기업 세, 법인세 공제, 이게 굉장히 기업 밸류업에 중요한 건데, 배당 많이 주고 주식을 소각하는 기업에 대해서 당연히 혜택을 줘야 뭘 하지 않겠습니까? 그 다음에 이렇게 배당을 많이 받으면 그 세금도 일부 뭐 어떻게 해줘야 우리 주주도 되겠죠? 이런 걸 당연히 해야 되는데 이거 다 네, 정부가 하는 일이라고 다 반대를 하고. 그래서 저는 지금 작금의 일들을 보면요, 이 누구의 문제가 아니고 우리 위정자들 전체의 문제입니다. 국민은 아랑곳도 없고 자기들끼리의 정쟁만 하는, 아 참 오늘 이걸 보면서, 그래서 지금 최근에 기업 밸류업 관련해서 사, 어, 케이비금융 같은 게 폭락을 했죠. 그래서 이렇게 폭락한 배경이 이미 대통령의 저런 일이 생길 때 이런 일이 벌어질 수 있다 하는 걸 예감해서 미리 나온 것 같은데, 주주 입장에서 참 열받죠. 우리 투자자 입장에서도 저런 것들은 정말 필요한 제도거든요. 그래서 누가 하든지 간에 좀 합리적이라면 해줘야 되는데, 철저히 그 조선시대로 치면 당파 싸움만 하고 있는 거죠. 참 그래서 지금 누구나 아무나 이번 기회에 우리 국회의원, 정치인 전부를 한번 어떻게 응징할 수 있는 방법이 좀 없을까요? 참 오늘 저 법안 처리를 보면서 참 투자자 입장에 정말 속, 속이 많이 상합니다. 우리 주식시장이 올라가려면 네, 주식을 많이 소각해야죠. 소각해서 하면 우리 주식시장 코스피 삼만 포인트 우리도 갈 수 있는데, 자, 자, 어쨌거나 외국인들이 수요일 개장 초반에 외국인들이 양시장에 대해서 매도를 많이 하면서 좀 긴장을 했습니다. 제가 와, 오늘 이거 한 삼, 사천억 파는 거 아니야 걱정을 했는데, 다행히 열한 시 십 분 정도부터 관망세로 돌아서서 어, 이후에는 증가 안 했어요. 오늘 외국인들이 삼성전자, 하이닉스 순매도는 매우 적었습니다. 그걸로 볼 때는 외국인이 크게 우리 시장에 지금 순매도 할 분위기는 아니구나, 이게 느껴집니다. 왜 그러냐면요, 환율이 지금 천사백삼십 원이잖아요. 이걸로 뭐 위기다 이렇게 떠드는 사람도 있지만 우리 경제 펀더멘탈로 볼 때 외국인의 입장에서는 단타로 지금 한국 주식을 사기에 좋은 환경이거든요. 천사백삼십 원대면 이렇게 만약에 환율이 떨어지면 환차익도 먹고, 네. 또 우리 달러 표시로 보면 우리 주가가 더 많이 빠졌잖아요. 매력도가 높은 상황이라서 지금의 외국인 동향으로 볼 때는, 수요일로 동향을 볼 때는 외국인이 크게 순매도는 안 하겠구나, 이런 느낌을 좀 받았고요. 그러니까 딱히 시장에 지금 매물이 외국인이 천억대 정도 팔아가지고는 우리가 네, 꿈쩍을 안 한다. 코스피 하루 종일 강세를 보였어요. 음, 자, 그리고, 어, 네, 그래서 지금 보면 개인들이 최근에 한 이조 정도 팔았네요. 이조 정도 팔았습니다. 그 다음에 코스닥은 십이월 육일부터 십일까지 한 구천억 정도 팔았어요. 그리고 외국인들은 좀 전에 보시죠. 우리가 전망할 때 딱히 크게 대규모로 매도를 할 것 같지 않아서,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는 지난 이틀 오르니까 연기금은 조금 관망하는 분위기입니다. 오르니까 일단 관망하고 내리면 사고 이런 쪽인데요. 그러니까 지금 상황은 결국 외국인 매도가 크지 않으니까 시장이 네, 강하게 상승세가 유지된다. 왜? 개인들이 많이 팔아서 지금은 매물 공백이다. 개인들이 뭐 팔고 싶어 팔았겠어요? 담보 부족에 물, 어, 쫓겨서 어쩔 수 없이 눈물을 머금고 팔았는데요. 그렇게 쑥 팔고 나니까 매물이 공백 상황이 돼버린 거죠. 매물 공백 구간이 생기니까 쉽게 올라가는 거죠. 매물이 없으니까 그런 상황이다. 지금 신용잔고 보면 십이월 십일자부터 팍팍 줄어들죠. 십이월 육일 날 오후장부터 하락세가 좀 심해졌거든요. 그 말은 십이월 육일부터 담보 부족 물량들이 영향을 주기 시작했다. 그럼 십이월 육일 날 판 물량들이 십이월 십일 날 수도 결제된 숫자로 나타나니까, 그러면 이제 십이월 구일 날 판 것들도 또 엄청 나오겠네요. 그 다음에 십이월 십일일도 상승 종목이 많았지만 이날도 개인들이 많이 팔아서 결국 십이월 십삼일까지는 신용잔고가 확확 줄어들 것 같아요. 그 말은 뭡니까? 이제 그만큼 매물이 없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상승 종목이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매물이 없으니까요. 네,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확 뛰었는데 결국 이번에 이 비상계엄으로 인해서 백오십오 분간의 비상계엄으로 인해서 놀래서 판 사람들이 결국 후회하는, 그래서 제가 계속 말씀드렸지만 시장에 어른이 없어요. 저도 제가 삼십칠 년 경험했으니까 저 정도 되면 증권사 이제 사장단 정도 되거든요. 우리나라 증권사 사장단이나 이런 분들이 좀 미국의 워렌 버핏처럼 어른이 있어서 이런 일이 좀 생기면, 아, 우리 경험해 보니까 아이엠에프도 경험해봤고 우리 그 코로나 팬데믹도 겪어봤지 않느냐. 연풍도 포격도 받고 북한 핵실험도 받고, 그럴 때 어떠든 잠시 이러지만 큰 일이 구체적으로 없다면 금방 회복했다. 구체적으로 큰 일이 없었지 않느냐. 아, 좀 자제하자. 뭐 이런 적으로 했으면 참 좋았을 건데 온갖 지금 언론도 그렇고 나라 망하듯이 떠들고 앉았는데요. 네, 참 너무 그 자극적인 것들만. 어쨌거나 결론적으로는 제가 볼 때는 유가증권 시장에서 외국인들이 한 사천억 이상 팔면 시장이 좀 영향을 받을 것 같고, 코스닥 시장 한 이천억 정도 이상 팔면 영향을 받을 것 같은데 그 정도 아니면 계속 올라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매물 공백이라서. 그러면 계속 올라간다면 어떤 종목을 봐야 되느냐? 일단은 종목의 영향은 연기금과 투신이 영향을 많이 주는데 이들이 시장에 지금 개입을 제법 활발히 하는 상황이라서 동시에 순매수한 종목들 보니까 코스피는 연기금과 투신이 삼성전자, 하이닉스는 팔았어요. 지난 이틀 동안. 오호, 그렇죠. 그 다음에 금융기업 밸류 관련주, 원자력 관련주 이런 거 팔았는데요. 보니까 수급이 음, 이런 종목이 대체로 강세를 보였는데 삼성전기, 에이치디 현대중공업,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은 좀 서로 엇갈리더라고요. 한쪽은 사고 한쪽은 팔고, 에이치엠엠, 에이치엘만도, 그 다음에 일진전기, 산일전기, 삼양식품 다 이들 주가가 좀 상대적으로 강세를 보였죠. 왜? 영 동시에 순매수하고 있으니까. 이런 종목 사고 있군요. 다음에 코스닥 시장의 동시 순매수 종목을 보니까 다행이네요. 알테오젠 시가총액 일 위 종목을 사고 있다. 음, 그동안 좀 노이즈도 많았는데 리가켐바이오 사고 있고요. 루닛, 루닛이 의미가 큰 게, 자, 시세 연속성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이 난리통도 오히려 극복하고 더 성장하는 이 시세 연속성이 나타난다 하는 것은 시장이 네, 종목 장세가 된다 이런 의미가 됩니다. 다음 화장품주는 실리콘투 씨엔씨엔도 많이 빠졌던 종목이죠.
그래서 음, 요들이 시장에 지금 바이오, 에이아이 의료, 화장품 이런 것들이 지금 좀 연기금 투신이 선호하는 중심 테마구나, 업종이구나 알 수가 있죠. 자, 그 다음에 보면 동시 순매수는 아니지만 각자 좀 제법 산 종목들 보면 넥스트바이오메디컬 투신이 많이 삽니다. 넥스트바이오메디컬은 제가 어제도 설명을 드렸죠. 우리 애청자님은 아, 이제 이 회사가 어떤 건지 아실 건데 다시 한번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설명을 드리면요. 넥스트바이오메디컬은 우리가 위나 대장 내시경 할 때 그, 그 섬세한 조직에 내시경이 들어가면 닿으면 긁혀서 피나는 경우가 한 칠 퍼센트 정도 됩니다. 그때 지혈을 해야 되잖아요. 그 지금 클립으로 찝고 이러는데 그것도 손재주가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아예 분무, 저기 분말로 뿌리는 겁니다. 이, 그래서 그거는 지금 초기 상황이에요. 분말로 뿌리는 거는. 그래서 그걸 이 회사가 핵심이 뭐냐? 최근에 에프디에이 허가를 받은 게 뭐냐? 네, 기존의 위, 네, 위 중심이었는데 위에 허가를 받았는데 이제 하부 위장관 이게 대장이에요. 대장도 받았고 이번에는 예방도 할 수 있도록, 예방은 세계 최초다 말씀을 드렸죠. 이 시장만 한 사조 정도 예상된다. 근데 뭘 잘 했어요. 잘 세계 최초의 정도가 아니라 판매, 임상은 전부 세계 일 위, 세계 최대 의료기기 업체 메드트로닉이 한다. 이 집이 임상도 다 합니다. 그래서 지금 사실은 해외 임상 중에 궁극적인 게 표준치료제거든요. 표준치료 소재로 등재가 되면, 이 등재가 됐는데 이걸 안 써가지고 문제가 되면 윤리적 법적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걸 궁극적으로 이런 거 다 임상을 메드트로닉이 하니까 네. 얼마나 든든함. 그러니까 이 회사가 이미 고성장을 하고 있어요. 폭발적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폭발적 성장을 하고 있는데 가속화되겠다. 뭐 이천이십오 년 내년 하반기부터는 좀 전에 뭐 예방 목적, 그 다음에 대장로 가니까 이천이십육 년에 더 폭발적 성장을 하겠죠. 그래서 장기적 투자로 참 좋겠다. 단기도 좋지만. 그래서 이런 말씀 드렸는데 오늘 강세를 보였죠. 그래서 아, 우리 애청자님은 우리 하 대표한테 설명 들으신 분은 네, 좀 쉽게 이해를 하실 거고요. 자, 그 다음에 보면 비올은 뭐 지금 뭐 특허 합의 뭐 이런 얘기 때문에 좀 움직였고, 에이비엘 바이오 많이 빠졌는데 반등하고요. 아이패밀리 에스씨는 네, 지금 어, 이번 주 금요일이죠. 십이월 십삼일 날 코스피, 코스닥 백오십에 편입됩니다. 그것까지 겹쳐서 그런 매수세도 있는 것 같아요. 그 다음 반도체 장비가 좀 냉랭한데 의외로 피에스케이, 피에스케이 홀딩스는 좀 연기금이 사고 있어요. 연기금이.
그래서 이런 것들을 보면 역시 의료기기, 바이오, 화장품 이쪽이 좀 중심이 되고 있고, 어, 반도체 장비도 개별주로 좀 움직이는 그런 경향이 나타나고 있다. 자, 그 속에 또 일진전기가 있었죠. 일진전기 앞서 이것도 최근에 저 리포트 있으니까 여러분들 제 카페 리포트 보시면 도움이 많이 되십니다. 여러분 한 삼 분만 시간 내셔서 보이시는 일진전기 제가 리포트를 올렸는데, 일진전기가 좀 최근에 주목받는 이유가 네, 어, 이 회사가 지금 아직은 전선 매출이 많아요. 그래서 변압기보다는 전선 매출이 많은데 내년부터는 이제 변압기가 꽃이 핀다, 음, 하는 점입니다. 그래서 지금 공장을, 변압기 공장을 지금 건설 완료를 했어요. 완료를 했습니다. 완료됐습니다. 건설 중이 아니고 완료됐어요. 그래서 초고압기, 변압기 생산량이 확대됐는데 이미 미국으로부터 대규모 수주까지 받았죠. 그래서 그동안 일진전기는 좀 상대적으로, 그리고 또 하나가 전선 부분도 마찬가지예요. 전선 부분이 우리가 송배전 투자에 송전도 마찬가지 한 삼십 퍼센트가 전선이에요. 당연하겠죠. 그래서 이 지금 송전 부분의 초고압, 초대형 초고압 변압기가 지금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이 호황을 누리고 있는데 그 투자가 일단락되면 전선 부분에 호황이 올 거다. 그래서 이 집은 전선도 있고 초고압 변압기도 있어서 다 좋다 하는 점도 해서 이것도 좀 여러분들이 에, 눈여겨, 앞으로도 계속 좀 눈여겨 보셔도 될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지금 리포트 중에 음, 루닛이 가니까 그러면 아직 뷰노에 대해서 기관 매수는 없는데 루닛이 가면 뷰, 뷰노도 따라갈 만한 충분한 그릇이 된다. 왜냐, 이 회사도 지금 성장하는 게 진단 딥카스라고 해서 예후 예측 솔루션, 즉 병원에 우리가 입원을 하게 되면 혈압, 맥박 뭐 이런 거 잽니다. 혈압, 맥박, 호흡, 체온 재가지고 이걸 입력을 해요. 이걸 가지고 이 사람이 심정지가 발생할, 심장마비가 발생할 점수를 이렇게 표시를 해서, 아, 저 사람은 이십사 시간 내 심정지가 발생할 점수가 육십, 팔십육 점입니다. 좀 눈여겨보세요 하면 간호사님이나 우리 의사가 좀 부담이 좀 덜하겠죠. 이, 저 부분을 좀 더 집중해서 보고. 그래서 지금 의료 분쟁이 이월부터 의료 지금 사태가 벌어지고 있는데 그 영향을 받지만 그래도 이영업수급 매출액의 개념인 딥카스 매출이 꾸준히 들고 있고, 특히 지난 유월에는 삼성, 와, 지난 삼성 서울병원, 우리나라의 빅파이브 병원은요 보통 곳이 아닙니다. 이 매출이 몇 조씩 합니다. 그 근무 직원들이 수천 명씩이에요. 빅파이브는 아예 다른 곳인데요. 엄청난 대기업이죠. 여기에 이제 그 비급여 처방을 시작했으니까 점점 다른 곳도 갈 가능성이 높겠죠. 이거 등등을 하면 딥카스란 이 부분이 고성장을 지금 하고 있고, 미국에도 아직 이런 건 없어요. 에이아이를 적용한 이런 심정지 예측 의료기기가 없어서 미국에도 당연히 미국에 없기 때문에 혁신 의료기기로 지정을 받았다. 뭐 혁신 의료기기 지정받았다 이러면 에프디에이가 빨리빨리 뭘 해줍니다. 비용도 적게 깎아주고. 자, 그런 요인이라서 뷰노 등도 좀 해, 이, 확대되지 않을까. 결국은 제가 이제 대리 정리한 대로 이들 기관들이 지금 사고 있으니까 이들 종목 중심을 보고 그 주변으로 확대를 한다면 좀 효과적으로 수익을 빨리 회복할 수 있겠다. 이렇게 정리를 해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늘 저의 최신의 정보를 함께 하시고요. 어, 금요일 날 십이월 십삼일 정시 전망으로 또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도움 되셨으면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의 좋은 기운이 또 여러분께 전달되어서 여러분이 더 건강하시고 수익률도 더 높아지리라 생각입니다. 고맙습니다.